E poi sappiamo che la felicità delle persone dipende molto dall dall'arte uh, e dalla cultura. 행복에, eh, questo 그런 però i poveri non lo sanno, cioè eh, eh, l'investimento in, in arte e cultura da giovani si felici eh, da adulti. Que... 어, 젊었을 때부터 이런 예술 교육, 예술적인 양성을 받고 인문학적인 양성을 받을 때 예, 행복을 더잘 향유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예, 나중에 노, 어른이 되거나 노인 이 되었을 때 행복감을 느낄 수 있는 능력을 젊은이들이 갖지 예, 못하, 못하는 교육을 받는다면 나중에도 그 행복을 향유할 수 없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인문학적인 교육이 매우 중요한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지만 현재 그 세계의 경제 시스템에서는 이런 어, 예술적인 교양과 인문학적인. 호향을 양성해주는 교육이 굉장히 부족합니다. 예를 시라든지 음악이라든지 예, 그림이라든지 음악, 네, 이런 것들이 인간의 행복과 아주 어, 그 깊은 관련을 갖는데 예, 이런 면에서 양성을 받을 기회가 예, 현대의 젊은들은 매우 적은 편입니다. 예, 한국에서 그 클래식 음악들을 많이 좋아하신다고 들었습니다. 맞습니까? 네, 그런가요? <laughs> 예, 예, 상황에 <laughs> 따라 다를, 다를 <laughs> 수 있겠죠. 제 할아버지께서 그 이탈리아의 그 농부셨는데 그 베토벤을 이렇게 잘 이해를 못하세요. 왜냐하면 라 음악 이런 음악이라든지 하는 예술이라고 하는 그런 분야는 처음에 시작할 때 처음에 네, 공부를 좀 해야 됩니다. 네, 처음 그 소양을 양성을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네, 그렇지 않을 때는 그것의 진가와 가치를 제대로 깨닫기가 참 어려운 것입니다. 그래서 교육이 필요한 것이죠. 예술의 진가를 알아볼 수 있는 교육을 받아줘있습니다 먼저 그래서 그 어루, 젊었을 때부터 예술을 공부하고 그 음악을 공부하는 사람들은 행복, 어, 행복에 대해서 훨씬 더 민감하고 네. 행복의 여러 그런 차원들에 대해서 잘 알고 있게 됩니다. 그, 한국에서는 음악 교육을 잘 시킨다고 들었습니다. 네. 저희 이탈리아에서는 약간 부족한 편입니다. 최근에 그 어, 월드 해피니스 리포트를 보면. 또네 뒤로. 내로돌아시고요네네 마리아 가 자기 사촌 언니인 그 엘리자베스를 방문했을 때의 그림입니다. In, 예, 예전 그러니까, 그, 유럽의 유명, 유명한 아, 그림 아, 중에 하나이죠. 이 그림을 나, 가지고 우리가 어, 그 유럽에서 이런 토론을 아, 벌인 적이 그 있습니다. 그 예술이라고 하는 것이 미술이라는 것이 인간의 정신적인 건강에 얼마나 많은 영향을 미치는가? 음악을 향유할 줄 아는 사람, 예. 어떤 악기를 연주할 줄 아는 사람은 치매에 걸릴 비율이 훨씬 그 확률이 훨씬 적다고 하는 통계 자료도 있습니다. 다시 통, 그 행복과 관련해서 월드 해피니스 리포트 최근 자료를 보면 한국은 안타깝게도 58위를 예, 그렇지만 GDP는 어, 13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세계 GDP 13위인 한국이 행복지수는 세계 58위인 것을 보면서 예, 이 소득이 반드시 행복과 비례하지만은 않는다는 것을 예, 안타깝게 확인하게 됩니다. La 예를 들어 리투아니아라든지 폴폴 pol, 어, 예, 폴란드라든지 Posto, 러시아라든지 이런 la, 나라들 Danmarka, Posto, 덴마크, 예, 그다스에스위스 그 예, 이런 나라들은 그 복지 시스템을 통해서 예, 이런 Quindi, 어, 그, que 많은 이점을 가지고 있는 것이 사실. 그래서 그 행복을 위해서는 반드시 경제적인 소득만이 아닌 다른 많은 요소들이 작동을 한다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아이스. la r e 여기서 그 social corporate responsibility, responsibility, responsibility 즉 기업의 사회적 책임이라고 하는 주제가 대두됩니다. 지난 20세기에 기업 일단 파이를 키우라고. 예. 예. 경제를 성장시키라고 케이크가 더 크게 만, 커지게 만들라고 성장을 주문했습니다. 물론 법을 존중하면서 말이죠. 그리고 국가하고 국가는 그 파이를 잘 분배하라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되었습니다. 즉 가난한 이들과 젊은이들에게 그 일자리를 잘 나눠주고 그런 역할을 국가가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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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렇지만 Mentre la producono 오늘날 기업들에게 요구되는 것은 파일을 만들면서, 만들면서 동시에 그러니까, 나눠주기도 잘 해야지 참된 게 올바른 기업이라고 하는 그러니까 그런, 그런 새로운 개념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Della, de due tempi, cioè prima produco, 일단 생산을 하면서 그러고 나서 그 다음에는 나눠주는 것이 아니라. Cioè, 생산을 하면서 동시에 함께 어, 어, 나눠주는 것도 생각해야 된다고 하는 굉장히 큰 도전이라고도 할수 있죠 기업에게는 그런데 기업뿐만 아니라 우리 시민들에게도 우리 평범한 시민들 자체에게도 하나의 도전입니다 우리들도 소비자로서 그 바로 기저에서부터 시민들이 소비 활동을 통해서 민주주의를 더 확장할 수가 있고 예. 그, 그러니까 올바른 기업, 건전한 기업의 제품을 사주고 예, 그렇지 못한 나쁜 기업의 것은 사주지 않고 예, 불매운동을 벌이고 그러므로서 예, 우리 시민들도 예, 소비자로서 중요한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 그래서 마치 투표를 하듯이 우리가 어떤 상품을 구매하느냐는 그 기업에 대한 윤리적인 평가, 예, 그 기업이 건전한 기업이냐, 올바른 가치를 지향하는 기업이냐 아니냐를 소비자가 평가를 해주는 것입니다. 예, 마치 선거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이탈리아에게서는 그 슬롯머이라고 하는 그런 운동이 있는데요. 이거는 이탈리아에서 최근에 도박이 굉장히 이제 한국에서는 어떤지 잘 모르겠습니다만 그 도박 사업이 너무 번창을 해서 특히 가난한 사람들이 여기에, 여기에 많이 휩쓸린 그런 현상, 사회적 아, 그, 그 병리 현상이 일어났었습니다. 그래서 이탈리아에서만 약 100만 명에 이르는 가정들이 이 도박업에 사 이렇게 휩쓸려서 이 가정들이 많은 어려움을 처하고 그런 병리 현상이 있어서 정부가 이것을 뭔가 해결하고 싶어도 어떤 재정적인 면에서 해결을 해야 될지 고민하고 예. 그런데 그 정부가 제대로 해낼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결국 시민들이 해냈습니다. 예. 그래서 공유 경제의 이 가나비어 커뮤니언, IOC에 참여하는 많은 기업가들과 이 시민들이 함께 그이 예. 슬롯 머신, 그 도박 사업 기계, 예. 슬롯 머신 아시죠? 예, 그, 그 도박 기계인데요. 예. 이 도박 기계를 그 주점에서 치워버리는 주점은 아, 그이 시민들이 상을 주는 그런 캠페인을 벌였습니다. 그래서 어느 동네에 어느 주점에 예, 거기서 아, 슬로머시움을 그, 치워버린고 대신 아, 그 핑퐁, 그 타구를 하는 걸로 바꿨다. 그러면 그, 어, 우리 공유경제 위원회와 또 시민들이 같이 가서 예, 그 주점을 아, 건전한 주점으로 이렇게 선정을 해서 이 도시의 건전한 주점이라고 상을 준 것입니다. 그래서 예, 그 결과. 그 이탈리아 그 의회에서 그 새로운, 그 새로운 법을 제정할 수 있었는데, 이탈리아 즉그 이탈리아 TV에서 그 도박 사업을 광고를 그그 하지 못하도록 아주모, 예, 그렇게 하는 아수모, 그런 그런 새로운 풀루시타. 법을 제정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예, 그래서, 스포츠 도박이라든지 예, 각가지 그 종류의 o rather than see, y e a 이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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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 e 그 h yeah, y 이 a h yeah, 의 e a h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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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